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라는 이름은 연결된 도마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안킬로사우루스는 골반 구조가 새와 비슷한 조반목에 속하는 공룡입니다. 조반목 구분 안에는 여러 개의 종류로 다시 나뉘는데 안킬로사우루스처럼 갑옷과 같은 단단한 골판이 온몸을 덮고 있는 공룡의 종류를 공룡류라고 부릅니다. 사 톤의 몸무게를 가진 안킬로사우루스의 키는 이 미터였고 몸 전체의 길이는 칠 미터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억 삼천만 년 전부터 육천만 년까지 공룡들이 살았던 중생대는 트라이아스기, 쥐라기, 백악기 총 세 개의 시기로 분류되고 안킬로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살았습니다. 위의 지도는 현재 지도와는 모양이 다른 중생대 백악기의 지도로서 표시되어 있는 점은 안킬로사우루스가 살았던 지역입니다. 안킬로사우루스의 서식지는 나뭇잎이 많은 넓은 삼림 지역이었습니다. 안킬로사우루스의 화석은 북아메리카에서 발견되었는데 주로 캐나다와 미국에서 많은 양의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안킬로사우루스는 온몸이 딱딱한 뼈로 된 갑옷으로 덮여 있어 마치 탱크와 같았고, 갑옷은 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얼굴도 촘촘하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딱딱한 갑옷 때문에 둔해 보이는 겉모습과는 달리 갑옷 사이사이가 부드러워 몸을 쉽게 웅크릴 수 있었는데 육식 공룡들의 공격에 몸을 웅크려 방어하였습니다. 튼튼한 꼬리 근육과 꼬리의 곤봉을 이용하여 육식 공룡들에게 자신을 방어했는데 꼬리에 맞으면 육식 공룡의 뼈가 부러질 만큼 안킬로사우루스의 꼬리는 강력한 힘을 가졌습니다.